오늘은 무주 리조트 최상급 슬로프인 폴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최상급 슬로프는 폴카 하나만 열었네요. 저기 보이는 것이 폴카하고 미뉴에트인데요. 경사는 비슷해 보이죠? 두 슬로프가 비슷한 높이에서 출발해서 비슷한 높이에서 만나게 되는데, 미뉴에트는 상급자 코스이고 폴카는 최상급자 코스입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미뉴에트는 초반부에 경사가 급하다가 완만해지는 데 많아요. 폴카는 하단부가 급한 그런 슬로프입니다. 아마 폴카가 미뉴에트보다 더 난이도가 높은 이유는 하단부의 경사가 급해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폴카나 미뉴에트를 타려면 설천봉에 올라야 되는데요. 돌치하우스에서 리프트 하모니를 타고 올라가도 되고, 설천하우스에서 스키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도 됩니다. 여기는 설천봉이고요. 계속 앞으로 가면은 실크로드, 왼쪽으로 슈퍼지 슬로프가 있습니다. 이 슈퍼지 슬로프를 따라 내려가면 바로 미뉴에트와 폴카를 순차적으로 만나는데요. 왼쪽으로 가면 미뉴에트, 여기가 미뉴에트고요. 상급자 슬로프입니다. 네, 조금 더 가면은 오른쪽으로 가면은 실크로드, 왼쪽으로 폴카가 되겠습니다. 초반부는 이렇게 경사가 급하지 않네요. 진입하기가 쉽네요. 경사는 이렇게 급하지 않고 중간에 다시 완만해졌다가 저기서 급해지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저 위는 약간 경사가 완만하고 아래는 경사가 급하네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경사가 더 급하기 때문에 이곳이 최상급자 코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후로는 중급자 코스 정도 되고요. 저기 돌치하우스가 보이네요. 예, 이것으로 폴카 슬로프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